우크라이나의 곡물을 바닷길로 수출할 수 있도록 한 흑해 곡물 협정을 재연장하는 문제를 두고 러시아와 유엔의 협상이 난항을 겪고 있습니다. 동유럽 국가들의 반발로 육로 이용도 어려운 상황이어서 세계 곡물값 상승이 우려됩니다. 윤서영 월드리포터입니다.
우크라이나의 곡물을 흑해로 수출하는 흑해 곡물 협정이 다음 달 십팔 일로 종료됩니다. 러시아와 유엔은 협정 연장을 두고 협상을 벌이고 있는데 교착 상태에 빠졌습니다. 러시아가 서방의 러시아 농업과 비료 수출 제한 해제를 강경하게 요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난 이십사 일에는 우크라이나군이 크림반도의 민간 시설을 공격했다고 주장하며 협정 위반이므로 협정을 파기할 수도 있다고 위협했습니다.
И, и Судан, ряд других стран. Инициатива превратилась в коммерческое предприятие тоже. Давайте, мол, мы сейчас обеспечим Украине успешное контрнаступление и потом попросим Украину Зеленского начать переговоры. Ну, это какая-то шизофреническая логика.
동유럽 국가를 거치는 우회 수출도 난관에 부딪혔습니다. 헝가리와 폴란드 등 동유럽 국가들이 우크라이나 곡물이 가격 경쟁력을 앞세워 자국 농산물 시장을 붕괴시키고 있다며 수입을 중단한 겁니다.
Benne lesz az előbbi anyagban, tehát gyakorlatilag megrengetheti szó szerint a mezőgazdaságnak az alapköveit, hisz a gabonatermesztés ugye az egyik legfőbb téma az országban.
유럽연합은 피해를 본 국가 농민들에게 지원금을 주고 한시적 수입 중단을 약속했습니다. 또 우크라이나 곡물이 서유럽에만 전달될 수 있도록 호송 조치를 강화하겠다고 달랬습니다. 하지만 이 경우 운송비나 보관료가 증가하기 때문에 곡물값은 인상되고 우크라이나 농부들의 부담도 커집니다.
І тоді цю заставу забирати і отримати кошти, які від реалізації зерна, то повірте, що малі господарства, такі, хто має сто, двісті, триста, п'ятсот, тисячу гектарів, їм буде надзвичайно складно. Це.
우크라이나의 밀 생산량은 비료와 연료, 노동력 부족 등으로 전년보다 이십 퍼센트가량 줄어들 것으로 전망됩니다. 여기에 수출길까지 모두 막히면 전 세계 곡물 가격도 다시 크게 출렁일 것으로 우려됩니다. 월드뉴스 윤서영입니다.